까지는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순자야, 너는?
왼쪽에 가로수로 식재되어 있는 나무는 마가목입니다. 봄에 흰색 꽃들이 아름답게 피었다 지며 가을에 작은 사과 모양의 빨간 열매를 맺습니다.
와, 멋지다.
I'm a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I'm a love giver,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I'm a love giver.
어흥, 앉았다 가면 안 잡아먹지.
아, 저 오네. 이야, 멋있다. 너무 잘생겼다.
저렇게 찍은 핸드폰으로.
고양이과예요.
대장이다 이렇게 하는 거
호랑이 보이죠? 그래서 자, 앞발과 뒷발이 같이 움직여요.
야, 나랑 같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대장은 언제나?
조심.
돌아간다, 돌아간다.
여기 앉아주세요.
호식총. 호식총은 호식을 당한 사람을 위로하는 무덤인 동시에 호식된 사람의 귀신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하는 민간 신앙적 역할, 그리고 무덤에 풀이 자라나지 않도록 벌초하려다가 호식을 당하는 피해를 막고자 하는 선조들의 삶의 지혜와 철학이 담긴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수나무.
일 년에 딱 한 번입니다. 일 년에 예, 이 푸른 하늘 계수나무, 푸른 하늘 하는 그 계수나무.
아, 그 계수나무.
예, 그 계수나무 우리가 얘가 정말 단정하고 예쁘거든요. 해파리도 하트 모양으로 딱 해가지고.
Got me reaching up. I got a reason, I got a mission that excites me.
그리고 바람 소리를 따라 걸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